자, 끊임없는 부실시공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규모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지금 뭐 이미 아시겠지만 순살자이라는 뭐 별명이 좀 붙여졌죠.
네.
이제는 검단 신도시인데 아마 부동산 관심 있는 분들 중에서 검단 신도시 안 가보신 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가봤습니다. 아파트 다 지어놨었거든요. 뭐 도색까지 다 해놨습니다. <laughs> 몇 단지 같은 경우는 이게 일 차, 이 차로 나눠져 있는데 이게 도색까지 된 동도 있는데 이제는 말 그대로 어, 논란이 돼서 이번에 이제는 지에스건설 입장에서는 이제 완전히 어, 다시 시공하겠다라고 이제 밝힌 상태죠. 그래서 천문학적인 금액이 이제 들어갈 것으로 보고 있고 지에스건설이 이번에 적자가 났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는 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통뼈캐슬 이런 또 별명도 붙여지고 있죠.
음.
그래서 뭐 어, 철근 외근, 그러니까 철근이 이제 외벽 뚫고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런 애칭도 붙이게 됐고, 후르지오 이런 얘기네요. 후르지오 이것도 어, 검암역 쪽이죠. 이제는 어, 사실 이런 이제는 내용이 나오는 걸 보면은요, 이 K건설, 그러니까 정말로 우리나라의 안전성 튼튼하게 잘 짓는다라는 이제 K건설의 그 위상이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다. 이런 점이 굉장히 좀 뼈아프고 우리나라의 건설사들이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그렇죠.